자, 출발하겠습니다.
음, 나가셔서 좌회전 해주시고요.
네.
언니 이거 비싼 거니까, 차 비싼 거니까 살살 몰아요.
네. 이게 뭐 엑셀을 조금 세게 밟으면 감가상각이라도 나.
좌회전.
좌회전,
아, 예. 제가 우, <laughs> 저 그때 얘기 안 했나요? 우회전, 좌회전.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요?
우회전이요, 우회전, 우회전.
오른쪽.
제가 우회전, 좌회전을 헷갈려 하거든요.
주임님 바쁘시겠지만 손가락으로 좀 방향을.
네네. 어, 알겠습니다.
<laughs>
어디 코너링이라 그랬죠? 별명이?
저기서 좌회전 해주시면
송파구 코너링. 여기서 좌회전. 네. 좌우 구분 못하는 송파구 코너링. 어, 되게 차가 크잖아요.
네.
커가지고 저는 조금 더 약간 뭐랄까 이렇게 묵- 묵직하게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이렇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씨름 선수들이 되게 등치가 크잖아. 근데도 약간 유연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냥 막 등치만 커서 둔해 보이고 이게 아니라.
지금 주임님 이 차가 드라이빙 모드가 몇, 몇 개나 돼요, 세팅이?
네네. 지금 총 다섯 개의 모드 가능하거든요.
아, 지금 현재 무슨 모드예요?
지금 현재는 컴포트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
네네.
이, 이거 이따가 오이언니 저쪽에 올라갔다가 중간에 갓길에서 나랑 자리 바꿔 앉아요?
네. 아, 네.
보면은 모드가 총 다섯 개, individual, 스포츠, comfort, eco, 그리고 오프로드 모드까지.
음.
현재는 컴포트 모드로 해드릴게요.
아, 이거 오프로드 모드가 있어요?
네네.
크, 이런 차로 오프로드 잘 안 하지. 아, 차가 아까워서 어떻게 오프로드를 가, 이런 차로.
이게 엑셀이 뭐라지? 정말 내 뜻을 얘가 읽어줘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방심해가지고 살짝 엑셀을 조금 밟았거든요.
네.
그러니까는 바로 어, 나, 어, 너 지금 나가려고? 달리려고? 도와줄까? 이런 느낌?
반응이 좋단 얘기네.
네.
엑셀 반응. 브레이크도 괜찮았어요?
네, 브레이크도 좋고.
잘 보여요, 앞이?
네, 이거 사각지대는 아직은 못 느끼겠어요.
사각지대는.
못 느끼겠고, 그 앞에 이 오버헤드 디스플레이도 잘 보이고, 벤츠가 추구하는 게 뭔지는 알겠어요. 정말 부드럽고 고급지다 해야 되나?
네.
느낌이? 딱 주행하는 느낌이?
탑승자의 편안함 그런 거를 많이 추구를 합니다.
예. 그, 일단은 제가 타는 차에 우리 대표님이랑 피디님도 탑승을 해보셨잖아요. 느낌이 어떠세요?
나는 계속 불안할 것 같아. 차 승차감이나 이런 거는 나는 이제 알거든. 지엘에스 사백이니 뭐 이런 것들은 승차감이 어떤지 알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고객한테, 그 우리 구독자들한테 이거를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지금 그냥 딱 완벽하게 편안한 그런 자세고, 지금 무슨 뭐가 걱정이 되냐면 오이 언니가 너무 운전대에 붙어 앉아서 운전하나 싶어요.
네. 네. 네.
여기 앞에 팔 하나가 들어가게 생겼어.
<laughs> 제가,
누, 누워 자기 좋은 차야. 주인님 이거 차가 얼마짜리예요?
이게 지금 일억 사백, 일억 사천, 일억 사천 육십,
일억 사백?
어, 나, 나 지금 그 할인
오,
일억 사천 육십.
중인가 했네.
일억 사백이라고 그러면,
네.
우리 대표님, 이거, 이거 사인,
음. 야,
스포츠 모드로 바꿔드렸어요. 아까랑 조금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음, 어, 네.
네.
밀고 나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네네.
네, 이게, 오, 달라요. 어머나.
지금은 깜빡이를 안 켜셔서.
아, 네, 살짝 걸리는 거죠.
네. 그래서
저항이 심했어요. 깜빡이 안 켜고 차선 변경할 때.
네.
이게 그 차선 이탈, 예, 그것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가 예, 켜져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핸들이 저항이 심하게 안 돌아간다.
아, 아주 팍 때리진 않고, 야, 야!
일정 기간 동안 계속 밟고 가면은 이제 차선 유지가 걸리면서 제자리로 도- 되돌아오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음, 어, 차가 이게 사실 어쨌든 에스유브이 차량이니까 좀 차체 자체가 높잖아요. 근데 이게 고속 주행을 하게 되니까 그 원래 약간 이렇게 높은 차는 불안하게잖아요. 약간 이렇게.
네.
근데 얘는 불안한 느낌보다는 바닥에 쫙 붙는다 해야 되나?
네네.
그 느낌이 쫙 와요. 안정감. 차가 이렇게 도로에 붙는 느낌? 좋아요. 어머, 어떡해. 그러니까 얼마나 얘가 실물이 크고 이제 웅장한 엔진을 아는데 이게 삼백 씨씨, 아, 삼천 씨씨더라고요.
네네. 디젤 육 기통 삼천 씨씨.
예, 그래가지고 어, 조금 놀랬어.
네.
어, 이렇게 큰 차가 삼천 씨씨면은 이제 뭐 이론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괜찮은 건가? 막 좀 더, 더 저는 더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어, 괜찮나? 했던 게 겨- 걱정이 오산일 정도로 정말 잘 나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게 삼백 마력인가요?
네네.
아,
이게 디젤인데 소리가 많이 들어오시나요?
아니요, 조용해요.
조용하죠.
예. 그래갖고 지금 제가 뭐지, 이제 아까 시동 걸고 조금 움직이고 잠깐 생각을 했어요. 어, 내가 오늘 타는 게 가솔린이었던가? <laughs> 디젤이었던가? 근데 디젤인데 조용해요.
네, 이게 많이 정숙해져가지고요.
시트도 굉장히 운전자가 편하게 싹 배려가 되어 있네.
제 이때까지 앉은 시트 중에 제 몸에 제일 잘 맞았어요.
그렇죠. 느낌이 딱 안아주는 느낌이죠.
네.
감싸주는.
네. 그러니까
그리고 뒷좌석은 이제 마사지 기능.
오, 지금 마사지 들어왔어.
네.
어, 나도 저거 해보고 싶었는데 왜 나는 안 해줬어요?
야, 이건
뒷좌석은 없나요?
네, 뒷좌석.
뒷좌석, 어, 이, 이거 안 돼요?
아니 이게 보통 예전에 경험했던 마사지는 그냥 두들기는 거였거든. 다다다닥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친절하게 싹 주물러 주네.
이게 대표님이 타시니까 마사지도 켜주시고 주임님께서
<laughs>
어, 뒷좌석도 있습니다.
<laughs> 있는데 이게 뒤에 요, 얘, 이렇게인가? 온을 눌러야 되나?
그 on 누르시고 그 웰빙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메뉴를?
네.
그러면 거기에 마사지 기능 있죠.
네, 잠시만요.
야, 알피엠 올라가는 게 느껴지질 않아. 소리도 안 나지만 악셀에 저항이 없네.
되게 미미하게 되네.
좋다.
지금 이게 이, 이 차는 이십 년식이고요. 또 이십이 년식 가게 되면은 어쿠스틱 패키지라고 해서 또 이제 글라스가 들어가거든요. 라미네이트 글라스.
음,
그러면 더 조용해집니다.
지금은 이 하부에서 오는 그런 소리는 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좌회전을 한번 할 건데 그거를 조금 속도 있게 한번 해봐야지 쏠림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어, 맞아요. 저도 그거 궁금했어요. 벤츠가 원래 이렇게 커브할 때 일부러 과속을 해도 이렇게 안전하게 잡아주는 게 있다고.
이 옆구리가 그 에스 오백팔십은 옆구리가 싹 움직여서 받쳐주거든.
음. 어, 안 쏠, 아니, 안 쏠리진 않는데 조금밖에 안 쏠려요.
지금 계속해서 그 마사지기 키고 왔거든요.
네.
장거리 운전할 때 졸리고 이럴 땐 짱이네.
그러니까 그 퉁 때려주고 이러면 그쵸, 뒤에서.
네, 좋은 자극이 되네.
음.
지금 겨울 잠바를 입고 있어서 그런데 패딩 벗고 타면 시원할 것 같아. 그 달려보고 브레이크도 좀 한번 밟아보고. <laughs> 그 브레이크인데, 그 브레이크인데, 어, 근데 뭐 아무도 안 쏠리고 아무도 몰라.
이게 급브레이크였다고요?
나는 비상등 켜고 그 브레이크 밟았는데.
아, 진짜? 아니, 약간 움직이긴 했는데 대표님 왜 이러시지? 이러고 쳐다봤는데 그 브레이크를 밟으셨다니까 깜짝 놀랐어요.
자, 이번엔 얘기하고 한번.
예.
자, 그 브레이크.
와.
<laughs>
진짜요?
응.
대박이다.
네, 일단 고속도로에 들어왔는데 야, 내 차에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천천히 안전운행하면서 이렇게. 야, 속도가, 속도가 너무 자연스럽게 줄지 않아?
예.
아무 충격 없이.
이질감이 없어요.
뒤에 지금 차가 한 대도 안 오, 안 오거든. 그래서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봤는데 이건 너무하는 거야.
예.
자, 서울 쪽으로 가면 길이 막힐 거고 문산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뭐 몇 킬로라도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또 해봐야 주행 질감을 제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핸들은 그냥 일반 주행에서는 그냥 평소 그 상태인 것 같은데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핸들을 돌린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자기 나름대로 그 이 무게감이 느껴지도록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립감이 달라.
응. 예.
지금 옆, 옆에 모하비 지나가고 있는데 <laughs> 귀여워.
쪼까매! 귀여워! 너 이렇게 조그맸니? 아, 근데 참 모하비도 정말 큰 차인데.
맞아요. 모하비 큰 차지.
예.
아, 지금 속도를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라 고속도로에서 제한한 속도만큼 가속을 하고 또 감속을 하고 반복을 했는데 내가 악셀 밟고 브레이크 밟고 그런 게 느껴졌어요?
네. 네. 아, 전혀 안 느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탄 사람이 느끼려면은 약간 알피엠 소리라든가 뭐 엔진 으응 하는 소리도 이제 한몫하잖아요.
안 느껴지지?
그런 소리도 거의 안 들리니까.
지금 놀라운 게 뭐예요? 우리 평소의 목소리로 그 음량으로 대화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응, 맞아요.
옆에 앉은 게 아니라 앞뒤에 앉아서.
응, 응.
그러니까 그 비싼 차 또 좋은 차라고 얘기할 때 그 이유가 반드시 있는 거죠.
맞아요. 진짜 정숙합니다, 차량이.
지금 현재 스포츠 모드인가요? 맞네, 스포츠 모드.
네, 스포츠 모드.
아, 근데 확실히 스포츠 모드가 이, 이거, 이거 느낌 지금 느껴져요, 피디님? 아까 그, 이제 막 가속하실 때, 급가속하실 때 느낌이랑 지금이랑 다른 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몸이 약간 그전에는 이렇게 붙었다 그러면 스포츠다 보니까 조금, 어우, 예.
꽉 잡아요.
오, 커브에.
<laughs> 야, 그 속도 내가지고 지금,
근데 이, 이 속도에 이 커브를 이렇게 튼다고?
야, 주입 핸들 그립감 끝내주네.
와.
이게 벌벌 떨리거든 막. 근데 아, 그립감 끝내주네.
저는 겁이 많아서 이 속도로 커브 진입도 못하는데 대표님 덕에 좋은 경험했습니다. 이 차의 진가를 알겠네요.
그렇죠. 확실히 좋아.
예.
근데 사실은 내가 제일 놀란 건 저 헤드업 디스플레이야.
음.
저 돋보, 돋보기 쓰시는, 평소에 돋보기 쓰시는 어르신도 안 쓰고도 보일 거야 저거. 뭐 저렇게 크냐. <laughs> 이만하네, 숫자 하나가. 너무 잘 보이네. 야, 전방에 차가 가깝게 끼어드니까, 그러니까 앞에 빨간불이 싹, 그 경고등이 딱
네. 네.
네네.
들어오네. 그리고 차가 뭔가 좀 멈칫하는, 좀 줄여줘, 양보해줘, 날 다독거리는 느낌?
그
야, 침착해, 뭐 이런 느낌이야.
음. 음, 음, 음.
이런 거 좋아.
더 가까이 붙으시면은 그 Pre-Safe라는 기능이 활성화가 돼요.
응.
그러면은 네?
서버려?
네, 브레이크를 잡게 됩니다.
사고나기 전에.
그리고 네, 안전벨트도 당겨주게 되고요.
어, 차가?
그럼 만약에 충돌 감지가 되면은 이제 또 당겨주고 이제 에어백에 최적화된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주고요.
네.
만약에 창문이나 이 선루프도 열려 있으면은 만약에 전복도 감지가 되면은 알아서 다 가려줘요. 근데 그런 기능이 단 영 점 팔 초 만에 다 이루어져요.
우와. 우와. 되게.
지금 이게 이천이십 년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자율주행, 자율주행 삼 단계예요?
어, 저희는 그냥 이게 피 이십이라고 해가지고요.
응.
원래는 이십일 년식에는 그게 들어가지만 이십 년식에는 피 이십삼이라고 네, 반자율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응.
Driving Assistant 패키지라고 해가지고요. 이제 달라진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안전 옵션이 좀 추가됐습니다.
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천이십 년식 차가 이 정도면 이천이십 년식엔 또 발전된 기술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이십이 년식에는 네.
야, 기대되는데.
운전하기 되게 편해. 마치 차하고 나하고 소통하면서 같이 운전하는 느낌이야.
음.
그런 게 되게 편한 것 같아. 이천이십 년식이 더 기대되는 차. 그러니까 이 신차 출시나 뭐 페이스리프트나 뭐 이런 어떤 단계를 거치지 않고 기술력만 접목돼서 만약에 나온다 하더라도 기대가 되는.
이십, 이십이 년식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미 여기서 인테리어나 뭐 이런 거를 더 바꾸면 뭐 하겠어. 익스테리어 뭐 외관을 바꾸면 뭘 하겠어. 어, 중요한 건 핵심은 차의 기술이거든. 어떤 기술이 들어가 있느냐.
마이바흐가 또 전기차도 나오고요.
그래? 그 지엘에스 육백도 전기차로 나온대?
그쵸.
그런 차도 기대돼. 전기차로 나와봐 그거. 씨, 그럼 얼마나 또 잘 달릴 거야.
그 이큐지 G도 나오거든요.
음.
G바겐의 전기차.
<laughs> 맞아.
지바겐이 전기차가 나와요?
이제 바꾸겠지. 다 바꾸겠지. 결국엔 전기차로 바뀌겠지.
그쵸.
그 으르렁대는 감성으로 타는 차인데 지바겐 사운드 저기로 스피커로 넣어줄래나?
사운드 넣지 않을까요?
아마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오늘 지엘에스를 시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뭐 저, 제가 탑승을 했을 때는 크지만 다루기 좋은 부드러운 차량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전혀 부담감이 없었어요, 운전하는데. 그리고 브레이크도 제가 콱 밟아도 너무 말 잘 듣고 엑셀도 어 그래? 도와줄게 하고 밀어주는 느낌도 있고 드라이빙 자체도 되게 즐거웠어요. 사실 이렇게 생긴 차는 어 뭐 그런 거 없겠지 약간 뭐 진부한 느낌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굉장히 즐거운, 짧지만 즐거운 시승을 마쳤습니다. 저희 대표님 소감도 한번 들어볼까요?
나도 비슷하긴 해요. 비슷한데 일단 나는 뭐 내가 평소에 좋아하던 차를 운전한 거라서 그래서 기분이 뭐 상당히 좋고요.
네.
여기서 우회전인가?
네네.
상당히 기분이 좋고요. 뭐 크고 그 다음에 막 그 준비가 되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이 차가 살아있는 그 유기체로서 나랑 이렇게 소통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나는 이렇게 표현할게.
음.
크지만 친절한 차라고. 크지만 친-, 친절한 차. 그 다음에 우리 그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가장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맞아.
그리고 가오도 어디 가서 빠지지 않으니까 네 명 부킹으로 골프 자주, 자주 치러 다니시는 우리 사장님들, 어, 이 차 상당히 괜찮습니다. 근데 주인님 골프백 네 개는 들어가죠?
나 들어가죠.
아, 뭐, 또 얘기해놓는데 샀는데 골프백이 네 개 안 들어가면 그러면 내가 황당하잖아.
열, 네.
<laughs> 네.
충분히 지금.
이게 칠 인승이라 지금 뒤에 접어놨는데 광활하죠 완전히.
네, 아, 그 제가 지금 방금 봤는데 삼 열 접으면은요 골프백 네 개가 문제가 아니고 골프샵도 차릴 수 있겠어요.
<laughs> 자, 어쨌든 나는 뭐 지엘에스 타고 오늘 기분 모처럼 좀 기분 전환했습니다.
네.
마무리 멘트 하시면 돼요.
네.
오늘 저희 시승을 도와주신 고양 벤츠 전시장 모터원 감사드리고요. 고양 모터원으로 오셔서 우리 하주임님 성함이 하한내이신데요. 화안내 주임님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은 머리에 쏙쏙 박히시는데 우리 사골 같은 남자 화안내 주임님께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주임님 감사합니다.
네.